93세인데 주름 하나 없다. 이길여 총장의 충격적인 젊음 습관. 혹시 93세인데 주름도 거의 없고 매일 강단에 서는 현역 총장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주인공은 바로 이길여 박사님입니다. 93세 여성 의사 대학 총장. 그리고 그 얼굴에서 늙음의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죠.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젊으세요? 그 답은요, 화려한 성형도 비싼 화장품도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단순한 생활 습관 5가지에 있었습니다. 첫째, 정확한 수면 습관인데 총장님은 아침 6시 기상, 밤 10시 취침, 단 하루도 늦게 자지 않았습니다. 잠을 거스르면 얼굴이 늙는다라는 이길여 총장님의 철학이에요. 노화는 주름이 아니라 호르몬 리듬이 무너질 때부터 시작된답니다. 둘째, 매일 손글씨로 10분 읽기 쓰기입니다. 펜으로 직접 씁니다. 글을 쓰면 뇌가 활성화되고 감정이 정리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하루에 한 번 글로 정리하는 습관. 이게 기억력도 집중력도 얼굴의 생기도 지켜줍니다. 셋째, 감사하는 습관입니다. 배울 수 있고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루 한 번 이런 마음을 가집니다. 이게 바로 면역력, 회복력, 젊음까지 지켜주는 정서적 근육이래요. 넷째, 절대 남 탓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가 올 때 이것은 내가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 감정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화는 세포의 산화가 아니라 감정의 누적에서 시작된다고요. 다섯째, 매일 공부하는 습관입니다. 93세인 지금도 책상에 앉아 책을 읽고 메모하고 강의를 합니다. 공부가 뇌를 멈추지 않게 하고 뇌가 늙지 않으면 사람도 늙지 않는다는 걸 직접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가공식품 없는 식단, 절제된 식사, 매일 같은 시간에 아침 먹기. 이것이 바로 이길여식 젊음 레시피예요. 몸은 먹는 대로, 피부는 살아온 습관대로 만들어진다고요. 여러분, 93세에도 현역으로 살아가는 여성 리더. 그 얼굴이 알려줍니다. 노화는 나이보다 습관에서 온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 두 번 톡톡. 젊음을 지키겠다는 저와의 약속입니다. 건강행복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행복하세요.